안녕. 오늘은 BNK썸 홈경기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지금 금정구에 있는 비엔케이 센터로 이동 중이고, 저를 포함해서 지금 이 차에 아홉 명이 가 있어요. 저희는 항상 이렇게 단체로 이동을 하고 있고, 이동하는 동안 팀원들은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. 아주 꿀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안녕. 여기는 비엔케이 센터예요.
오, 촬영하고 계신가요?
네. 오늘 비엔케이를 한번 자랑을 해볼까 봐요.
어, 너무 좋아요.
맞아. 여기 자랑거리가 이천 개거든요. 또 새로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해요. 아직 관중, 오늘 첫 관중 입장이어서 관중들이 찬 경기장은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되고, 저희가 지금 벌써 세 번째 경기인가?
세 번째인 것 같아요.
어, 세 번째. 지금 약 한 달 정도 경기가 없다가 오늘 오랜만에 경기가 있어서 예민 상태예요, 지금. <laughs> 치어리더실. 따라라라.
안녕하세요.
빠바바밤빠. 어머!
우와, 왜 이렇게 뭐가 많아?
우리 대기실 너무 좋거든요 했는데.
언니 자리에 있는 짐 제가 치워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착해라.
네, 제가 치워드리겠습니다.
정말 이렇게 착한 동생이에요, 윤경 씨가. 본인의 얼굴보다 한 일 점 오 배 더 예뻐 보이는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.
그래서 문제예요.
왜요?
화장을 대충 하니까요, 예쁜 줄 알고.
<laughs>
경기장 나오면 형편이 없더라고요.
여기가 저희 경기장입니다. 엄청 크죠? 여기 제 팀원들이 자리를 맞추고 있어요. 이제 리허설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따라오세요, follow me.
이거 리허설 끝나고 자리 체크 한 번 더 하죠.
네.
날, 날 잡아주세요. 날. 날 잡아주세요.
오늘 첫 관중 입장이어가지고 할 게 엄청 많네요. 지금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이 곤두서 있어요, 다들.
박기량 치어리더 멘트 하는 걸로 몰입하겠습니다.
팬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윤경 씨, 이 관중 입장 리허설 한 소감이 어떠세요?
네.
배가 너무 고파서 아까 전에 이삭을 먹 밥 먹자 했죠 제가.
그치만 그 덕분에 지금 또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이제 밥을 먹으러 갑시다. 비엔케이의 또 다른 자랑, 식당입니다. 식당으로 고고고! 밥이에요, 집밥. 많이 드세요. 짜잔, 밥을 퍼뜹니다. <laughs> 미안해요, 선주씨. 많이 먹어요. 여러분 많이 먹어요. 머리부터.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눈, 이마만. 아, 이렇게 눈화장을 완성했습니다. 제가 또 귀걸이를 신상을 들고 왔거든요. 오늘은 이거. 완성! 준비됐나요?
네, 네, 선생님.
Go!
Go, go, go!
Go! <laughs>
쉬운 게 낫겠어요.
Go, go, go! <laughs> 우리 정윤이가 첫 시즌인데 진짜 잘하고 있잖아요. 오늘도 잘해요. 비엔케이 첫 관중 입장이니까. <laughs> 아! 건너가자, 건너가자.
바로 코치 최윤아 비엔케이썸 감독.
비엔케이썸 걸스 치어리딩 리포트를 준비했는데요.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시죠? 여러분 만나볼게요.
여러분, 오늘이 이번 시즌 첫 관중 입장 경기인데요. 이상으로 BNK썸 치어리더 박기량이었습니다. 경기는 아쉽게 졌지만 어, 너무 또 팬분들이 오랜만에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 안녕.